자, 우선 룰 설명부터 드릴게요. 7대7 연승전이고요. 승자는 덱이 고정입니다. 그렇죠. 지금 라인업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진짜 빅경기 기대하셔도 돼요. 예전에 무궁화가 처참하게 로켓퐁을 쳐부셨거든요. 그래서 과연 로켓퐁의 복수전이 될지 아니면 무궁화의 강력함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지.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무궁화 로켓퐁의 대결, 로켓퐁 대 무궁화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자, 제가 클랜전 전용 이걸 준비했거든요. 자, 서버님이랑 수호자님의 대결이시네요. 자, 수호자님은 처음 뵙는 분이라 어떤 걸 쓰실지 모르겠는데, 아, 일단 고블린통이 나왔어요. 아, 서버님은 보통 골렘덱의 장인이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과연 진짜 골렘덱일지. 아, 베이비 드래곤이 나온 걸로 봐선 아마 골렘덱인 것 같네요. 자, 일단 수호자님은 기블린통을 쓰시네요. 기블린통이 확실히 상성이 좀 적고 뭐라 그럴까, 다양하게 상대할 수 있어서 선봉으로는 이겼을 때 최고의 선택이 될 수가 있죠. 아, 차차자세바린이 지금 시작했어요. 자, 일단은 양쪽 다 그렇게 나쁜 시작은 아니네요. 일단 정제소를 설치했지만 로켓으로 제거를 해줬고요. 아, 엘릭서바 지금 급조 한번 해봐야겠네요. 잠시만요. 중계를 하면서 급조를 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고블린통이 날라왔습니다. 그래서 저걸 하게 됐고요. 잠시만요. 자, 급조를. 자, 일단 프린세스가 까다롭기 때문에 지금 베이비 드래곤으로 계속 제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이거 어떡하지? 아, 자, 정제소는 계속 로켓으로 제거를 해주고 있고요. 아, 낚시했지만 안 걸렸죠. 서버니, 낚시도 금방금방 하시고, 역시 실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맞죠? 지금 양쪽에 지금 약간, 뭐랄까, 서로의 기싸움이 상당한데요. 지금 서로 먼저 안 뽑고 있죠. 먼저 안 뽑고 있다가, 드디어 1분 타이밍이 와가지고 서버님이 골렘을 뽑기시 뒤에서 뽑고 들어가고 있어요. 아, 통나무를 여기서 아껴주네요.
자, 일단 베이비 드래곤은 일단 타워를 한 대 때리고 죽었고요. 아, 여기서 인페르노 타워가 나오네요. 지금 번개가 되게 되겠죠? 아, 네, 번개 좋은 타이밍에 들어갔고요. 아, 지금 통나무를 아낀 게 이 고블린갱이 나왔을 때 써줄 줄 알았는데 딱히 써주지는 않네요. 아마 무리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마 다시 한번 골렘을 진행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데미지는 상당히 많이 들어갔는데 일단 수호자님 반대편으로 고블린도 들어가 주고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막았죠. 아, princess를 저걸로 통나무로 제거를 해주고요. 아, 이 princess가 쌓이면 상당히 골치 아프기 때문에 지금 서버님도 약간 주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 골렘을 뽑았어요. 아, 고블린에 들어오고요. 아, 근데 지금 통나무가 빠졌을 거거든요? 아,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래도 메가미니언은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뽑아주면서 고블린의 데미지도 받아주고, 그리고 그 타워에 붙은 그 고블린통도 제거를 해줬죠. 아, 암흑마녀를 로켓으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네요. 아, 방금 센스가 상당했어요. 아, 지금 왠지 인페르노 타워가 안 나올 줄 알고 베이비 드래곤 뽑은 것 같은데, 일단 골렘이 데스 데미지는 안 들어갈 것 같고요. 아, 근데 베이비 드래곤 이거 데미지 들어가요. 베이비 드래곤 데미지 상당히 아프죠? 이거 베이비 드래곤 데미지 때문에 잘못하면 이거 게임 끝나겠는데요? 베이비 드래곤 데미지, 아! 베이비 드래곤이 하드 캐리 하면서 서버님이 승리하여서 로켓퐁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로켓퐁이 1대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아, 몬스터님이 바로 나오시네요? 아, 무궁화 측, 그래, 기선제압을 하겠다는 지금 의지 표명이신 것 같은데요. 아, 그럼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기억지그뜨기님, 요거 클랜전 끝나고 상작강 해드리도록 할게요. 클랜전을 중간에 멈출 순 없어가지고요. 아, 자, 무궁화 몬스터님은 어떤 덱을 들고 오셨을까요? 아, 일단 정제소를 설치해주고요. 베이비 드래곤이 나오네요. 아, 무덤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왠지 몬덱을 약간 바꾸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원래 몬덱에 고갱이 들어가는데 그걸 고블린으로 바꾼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무덤을 상당히 잘 막는다는 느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갔죠. 근데 다행히 정제소에는 피해가 없는 것 같네요. 네, 몬덱인데 약간 원래 몬덱이 원조가 고블린갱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아마 고블린갱 대신에 좀 더 가벼운 고블린으로 바꾸신 거 아닌가 싶네요. 근데 몬덱이 확실히 상성이 제가 보기에 덜 타는 것 같아요. 저도 몬덱을 가끔 쓰기 때문에 좀 느낀 건데 약간 상성이 덜 타는 것 같아서 좀 연승하기에 앞으로 뒤도 바라보기에 상당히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요새 고갱 안 쓰나요? 아, 그렇군요. 제가 약간 <laughs> 시대에 뒤처져 있었군요. <laughs> 그렇죠. 몬스터님의 상징은 몬덱 아니겠습니까? 저도 몬덱 상당히 자주 쓰고 있거든요. 아, 저기 킹타로 바로 끌리는군요. 저렇게 하면. 아, 역시 몬스터님다운 킹타 끌기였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 원래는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토네이도 하나로 엄청나게 쉽게 막아버렸죠. 데미지도 별로 안 있고. 아, 바로 이렇게 무덤이 들어오네요. 아, 지금 독이 조금 늦게 들어가서 고블린이 거의 다 무덤을 막긴 했는데, 아, 고블린 거의 다 막았는데 마지막에 베이비 드래곤을 넣어주면서 해골이 한두 대 정도 더 때렸죠. 그리고 데미지가 좀 상당히 들어갔어요, 생각보다. 아, 좋아요. 통나무 빼주고 골렘은 빼주고요. 자, 이번 판은 어떻게 막는지가 관건인데, 근데 제가 보기에 몬덱을 제가 쓰다 보니까 골렘 막기가 그렇게 까다롭지 않거든요. 그래서 골렘이 이게 박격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번개로 제거를 해준다고 해도 그 후속 유닛으로 막기가 이 순환이 빨라가지고 토네이도도 있고 순환이 빨라가지고 생각보다 막기가 쉬워요. 그래서 지금 이 게임은 좀 몬스터님이 상당히 유리한 쪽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무덤이 잘 좋은 타이밍에 들어왔죠. 베이비 드래곤의 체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것도 데미지가 상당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앞에서 메가 미니언으로 잘 잘라줬고요. 그래도 서버님의 그 정제소가 펌핑이 한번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 턴이 상당히 강력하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지금 베이비 드래곤까지 뽑아주면서 지금 메가 미니언 과연 들어가, 아, 메가 미니언 안 들어가, 아! Oh my god. 와. 와, 이걸 잡네요? 와, 진짜 소름 돋았어. 와, 진짜 골렘 장인 인정합니다. 말이 안 나오고 있어. 와, 진짜 너무 엄청난 골렘 경기를 봤는데요? 와. 그리고 마지막에 무덤 들어갔을 때도 생각보다 데미지가 안 들어갔고, 그리고 펌핑이 한 번 남았었는데 그걸 제대로 밀어버리네요. 아, 규모님이 다음 출전하시네요. 아, 근데 진짜 무궁화분들 한 분 한 분의 이 네임이 면모가, 아, 다 에이스급이어가지고 계속 나오시는 게 다 에이스만 나오는 것 같아. 점점 산 넘어 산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네, 서버님 방파 주시고요. 네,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자, 세 번째 경기, 규모님 대 서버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저녁 MC 용준 한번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좀 어설프네요. <laughs> 여러분 죄송해요. 여러분의 <laughs> 귀 테러를 해드렸네요. 제가 평소에도 눈 테러를 자주 하는데 오늘은 귀 테러를 해드리고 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봄바람이 백상아리님. 다음부터 안 하도록 할게요. <laughs> 엔로야님 죄송합니다. 자체 체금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님이 BJ 체급을 못 드니까 자체 체금하도록 하겠고요. 아, 일단 자이언트가 나왔네요. 요새 상당히 보기 드문 자이언트죠. 자, 일단 정제소 들어가겠죠, 서버님은. 상대방이 독일 썼기 때문에 정제소에 들어갈 거고요. 네, 예상대로 정제소가 나왔고요. 규모님은 왠지 자무덤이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얼법이 나왔네요. 아, 네, 사람님, 콩님도 출전하실 거예요. 아, 자이언트로 바로 이렇게 밀고 들어옵니다. 근데 저는 항상 궁금했던 게, 메가미니언이 맨날 앞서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자이언트가 맨날 맞아. 저런 것 때문에, 맨날 <laughs> 지는 경우가 상당하거든요? 헷갈려가지고. 도끼맨이 나오네요. 아, 혹시 토네이도도 있는 그냥 자이언트 덱인가? 아, 토네이도 역시 있죠. 도끼맨하고 토네이도는 떼놓을 수가 없죠. 아, 이제 이번 경기 상당히 재밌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일단 데미지는 서로 비슷하게 들어갔는데, 아, 역시 무덤이 나오죠. 자무덤이 맞았네요. 근데 요새 악마가 박쥐가 되게 늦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무덤을 못 맞고 그냥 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서버님이 도끼맨 또 다시 나오겠죠? 서버님이 상당히 데미지 많이 입을 줄 알았는데, 지금 토네이도는 약간 실수 같았어요. 지금 서버님이 정제소가 두 개가 펌핑되기 때문에 엘릭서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지금 아마 이쪽은 아마 버리고 들어갈 수도 있겠죠. 아, 그래도 막아주네요. 최대한 막아주고요. 자, 뒤에서 아웃마녀 들어갑니다. 자, 일단 1대1을 진행이 됐고요. 아, 지금 약간 번개 때문에 도끼맨 앞에 뽑으셨는데, 그래도 지금 정제소 펌핑이 한 번 더 있어가지고 지금 그 도끼맨이 바로바로 제거가 됐죠. 아, 그리고 이것도 메가미니언이 메가미니언이 독이 안 죽고 실피로 살아남아가지고 뒤에 베이비 드래곤 짜가려다 메가미니언이 그냥 죽어버렸어요. 아, 이렇게. 와, 서머님이 3대 캐리하면서 3연승으로 로켓퐁이 3대 0으로 앞서갑니다. 와, 서머님 기세가 장난이 아닌데요? 아, 다음에 어떤 분이 나오실까요? 아, 근데 서머님 진짜 대단하시다. 약간 지금 서머님 덱을 보면 거의 예전에 이 패치 전에 유행했던 암흑마녀 덱이잖아요. 근데 암마까지 너프됐는데, 아, 이걸 이렇게 캐리를 하시네요. 야, 다음 경기는 안드로님이 출전하시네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서버님이 4연승으로 로켓퐁을 캐리할 수 있을지, 아니면 안드로님이 여기서 분위기를 끊고 연승을 가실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인드가 들어간 덱이 왠지 카운터 칠 수도 있을 것 같고 페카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아, 근데 서버님 진짜 대단하네요. 저 무궁화 분들도 진짜 엄청 잘하시는 분들인데, 아유, 춘천원수 친구님 별풍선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춘천원수 친구님 별풍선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별풍선 알람을 제가 깜빡하고 <laughs> 빼버렸네요. 아, 춘천원수 친구님, 아, 춘천원숭이님 별풍선 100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춘천원수 친구님, 춘천원숭이님 별풍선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100개씩 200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아, 이거 지금 토네이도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킹타로 끌어버렸죠. 요새 생각보다 토네이도 들어가는 덱이 다시 많아졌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골렘 상대하기엔 토네이도만한 게 없으니까. 아, 지금 안드로님은 몬덱을 사용하시네요. 제가 보기에도 몬덱이 골렘 상대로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직접 사용하는 유저 입장에서. 그래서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유, 춘천원숭이님, 춘천원수 친구님 다시 한번 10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200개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춤춰야 되는데 너무 방정 맞을까? 어우! 블루님 100개, 아, 300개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정신을 못 차리겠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골렘이 상당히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가지고 암흑마녀가 들어갈 뻔했는데 박격이 암흑마녀를 제거해버렸죠. 아, 기사로 어그로를 끌면 이거 데미지가 안 들어갈 것 같고요.
자, 뒤에서 메가미니언 들어가 주고요. 아, 서버님이 약간 대응 방식을 바꾸셨네요. 아, 근데 지금 좀 메가미니언이 좀 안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상대에게 기회를 줘버렸죠. 아, 이거 좀 위험한데요? 이게 암흑마녀가 진짜 박쥐가 늦게 나오면서 진짜 못 막아요. 물론 독이 같이 들어가기도 했지만. 아, 자, 골렘 다시 진출해주고요. 자, 박격포 뒤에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정제석 펌핑이 한번 있기 때문에 또 무서움을 한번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아까처럼. 근데 지금 또 토네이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골렘 데스 데미지는 안 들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안드로님이 또 독을 뒤에다 써주셨어요. 들어오는 유닛들한테. 이렇게 되면은 데미지가 또 안 들어가죠. 그리고 기사가 지금 온전히 살아남았기 때문에 지금 또 무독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저 코스트도 아마 무독이 들어올 코스트가 될 거거든요. 아, 역시. 아, 그래도 지금 상당히 잘 받고는 있어요. 아, 상당히 잘 막았네요, 지금. 아, 뒤에서부터 골렘 다시 들어가 주고요. 근데 지금 약간 좀 서버님이 많이 불리해졌다고 생각이 되는 게 정제수 펌핑이 이제 사라졌어요. 아, 그래서 과연 이걸 뚫을 수 있을지. 이번 기회에 못 뚫으면 무독이 지금 누적이 되면서 아마 좀 힘들어질 것 같거든요. 아, 지금 이쪽에다 독을 설치해주면서 또 안전하게 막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네이도를 쓰면서 또 이렇게 가지만 또 이 베이비 드래곤으로 압박을 주고 아처도 제거해 주려고 했는데 상대편도 베이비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그게 통하지 않았죠. 아, 자, 이렇게 되면 독이 들어가면 끝나고요. 아, 이렇게 돼서 안드로님이 무궁화의 그 전환점을 한 번 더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무궁화가 이기면서 로켓퐁이 3대1로 앞서갑니다.